대한민국은 인구와 산업구조의 특성상 B2B 비즈니스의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B2B마케팅 현업 담당자들께 일반적인 마케팅, 세일즈, CS교육의 만족도는 현저히 낮습니다. 기업과 소비자 간의 거래인 B2C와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인 B2B는 성격과 마케팅, 세일즈 방법이 많이 다릅니다. B2B 고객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바잉센터별로 다양한 역할이 있고 그들의 욕구와 니즈는 다른 경우가 많으며 심지어 이해관계가 다르기도 합니다. 그들의 욕구와 고통, 니즈에 부합하는 솔루션을 정확하고 빠르게 제공해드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010-2414-3329 재즈매니아 74 지메일로 연락하시거나 나눔콘닷컴 홈페이지나 유튜브에서 김종혁 강사로 검색하셔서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케팅을 위한 강의 어디서 들어볼까? 세일즈를 위한 강의 어디서 들어볼까? 마케팅과 세일즈 경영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교육하는 곳, design thinking과 영어 강의까지 모든 것을 나눔 경영 컨설팅에서 교육하면 나눔 경영 컨설팅.